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아멘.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복음 증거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는 이제 이방인의 전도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베드로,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고넬료에 가서 어, 복음을, 어, 고넬료 가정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처음에는 비난하고 받아들이지 못했으나 이제 베드로가 그것을 상세하게 설명하니까 이제 이들이 이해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구분 없이 모든 민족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주님 앞에 나올 수, 나올 수 있다. 이것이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구약적인 관점에서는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좀 다른 장면에서 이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십구 절 말씀을 좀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이제 스데반이 박해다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스데반의 일로 이제 흩어졌더라. 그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인데 흩어졌습니다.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이 여기 이제 화면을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니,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작긴 한데요. 앞에 화면을 보시면 이게 지중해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좀 더 여기 가면 이탈리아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 그러잖아요. 너무 작아서 좀 보이시나요? 이제 빨간 저, 저 주황색 글자로 보시면 되는데, 베니게 이 구브로의 중간에 여기 요 섬이요. 아, 이게 빨갛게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가 구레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안디옥이고, 요렇게 이제 이어진 여기 이제 이렇게 쭉 이어진 여기가 이 지역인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하고도 이스라엘하고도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까운 곳은 아닙니다. 좀 많이 갔죠. 왜냐하면 스데반의 박해로 이제 흩어져가지고 유대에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헬라 지역으로, 로마 지역으로 이렇게 다 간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뭐 했냐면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좀 구분하였으면 좋겠는데, 어떤 사람은 흩어져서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좀 이따 다음 말씀을 볼 텐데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왜 그런지 저도 정확하게는 이해는 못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떤 부류의 사람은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습니다. 흩어진 유대인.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벗어나 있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스데반의 박해로 흩어졌거든요. 그런데 뭐 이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원래 헬라인에게 이제 헬라 지역에 있다가, 그러니까 로마 지역에 있다가 다시 왔다가 갔을 가능성. 그러니까 이제 헬라인에게 하는 것이 좀 자연스러울 수 있으나, 그런데 이제 같은 어쨌든 이 사람들이 유대인이잖아요. 그, 그 어쨌든 뭐 외국에 살든 어쨌든 간에 원래는 유대인이었는데 이 유대인이 원래 여기 있었지만 이제 이 말, 이, 이들이 변화되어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을 가능성. 그래서 뭐 사실 이런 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쨌든 이들의 생각 속에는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게 뭐 스데반의 박해 이후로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고넬료 가정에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자연스럽다, 이게 아니고요. 이, 이 순서도 아닙니다. 그리고 뭐 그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집사 빌립 아시죠? 집사 빌립 유대인이거든요. 근데 에디오피아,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린, 지금 예전에 이제 블레셋 지역인데 이제 사마리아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여기 칠십이고 어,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는 게 한 칠십 킬로미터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 가사까지 거리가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뭐, 요렇게 가진 않았을 거고, 요렇게 간다고 봤을 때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그러면 뭐 하루나 이틀, 이틀 더 걸렸겠죠. 뭐 이렇게, 가, 그, 그 정도도 감내하고 간 거예요. 왜냐하면 가라 하시니까. 그래서 에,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는데, 지금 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집사 빌립 유대인이잖아요. 근데 유다, 유대인에도 불구하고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요. 에디오피아 내시한테. 물론 뭐 다른 지역에 간 건 아니지만, 뭐 에디오피아로 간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 사람 만나서 복음 전, 증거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뿐만 아니라 베드로뿐만 아니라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가 이렇게 돼서 이제 물론 이 기록상으로 요 다음에 나오니까 마치 베드로가 이렇게 해서 이게 물꼬가 트여서 이렇게 됐다고 오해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지금 집사 빌립은 어땠습니까? 이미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고요. 또 저기 누굽니까? 오늘 이제 흩어진 자들, 스데반의 박해로 흩어진 자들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일부의 사람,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 관점으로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미 그, 그, 그것을 벗어난 것이, 고정관념, 자기의 생각이 이미 벗어난 것. 이게 참 놀라운 역사인 것이, 베드로는 환상 봐가지고 세 번이나 환상 보고 그래도 이해 못해가지고 나 먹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좀 꺼리끼하고 의아했는데 이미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 짧은 한 줄에 있으니까 이게 우리 베드로와 비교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이에요. 베드로도 유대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정한 짐승을 내가 못 먹겠다. 잡아먹어라. 가라. 이제 겨우 한 네 번 정도 말씀하시니까 이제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뭐, 뭐 어떤 장면이 나오는지 상세히 기록이 되지 않았으니까 그들에게 뭐 성령이 말씀하셨는지 어떤 상황이 있는지는 뭐 중간 과정은 설명이 안 나오니까 알 수가 없는데 어쨌든 어떤 하나님의 역사, 물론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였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중에 구브로, 구레네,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요, 요 밑에 이제 요게, 어, 요게 뭐냐면 구레네거든요. 구레네고, 요 섬이 구브로인데, 요 사람이 옆에 안디옥, 그러니까 뭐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돌아가려면 한참 가야 되고요. 뭐 배 타고 가도 한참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배 타고 가도 조금 가깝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안디옥에 가가지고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다 그래요. 헬라인에게, 헬라인에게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자, 그래서 자, 그전에는 사람, 뭐 그전에는 그러는 거 아니에요. 흩어진 사람들이, 일부의 사람들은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구레네와 이 구브로의 사람이 몇 사람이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요 말씀이 중요한 말씀. 헬라인에게도 베드로가 했기 때문에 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이미 이 사람들 뭐 그, 그 시간 순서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흩어졌는데, 흩어졌는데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의, 당연히 이제 그것이 이제 고정된 관념이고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율법과 전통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몇 사람은 여기서 여기 출신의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사람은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에게, 유대인이 아닙니다. 헬라인에게 예수를 전파하니.
요 말씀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 베드로는 뭐 환상을 통해서 이런 설명이 다 있으니까 요러 요렇게 해서 베드로가 이제 이제 생각을 바꾸고 어, 고넬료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다, 이런 걸 우리가 추측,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어떤 장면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죠. 그냥 복음을 주 예수를 전파했다고 하니까 이들이 유대인인데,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가능성이 어, 원래 헬라 지역에 있었는데 헬라 지역에 있었는데 다시 왔다가 다시 왔다가 박해를 받으니까 이제 가서 다시 돌아가서, 그러니까 좀 더 유연하게 유연하게 우리가 이를테면 이제 뭐 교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미국에 가, 미국 교포나 뭐 재일교포나 이렇게 있다가 다시 왔다가 다시 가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했을 가능성 하나, 또 그냥 원래 이제 한국 사람인데 이 생각이 달리해가지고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변화됐을 가능성, 이 두 가지 가능성이 둘 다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들이 율법과 전통을 <laughs> 따라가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율법과 전통을 따라가려면 베드로처럼 좀 꺼리낌이 있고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게 맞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헬라인에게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게 놀라운 역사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판단대로 하면요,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그 대조되는 말씀이 그 전의 말씀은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거든요. 유대인에게만. 그런데 이십 절의 말씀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근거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판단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넬료 가정 보내시려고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말씀하시고 또 가, 가기 전에 성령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랬을 때 비로소 베드로가 이 사도였던 베드로도 이렇게 변화됐는데 이 사람은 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지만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이래서 이들이 변화가 되었는지 아니면 이들이 마음에 그냥 당연히 뭐 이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지 뭐 이런 것을 이게 사실 그냥 깨닫는 게 쉬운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설명이 없다 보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 없지만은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이들이 과거의 전통, 율법, 과거의 관습 이런 걸 벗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향해 나아갔다. 이런 말씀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이거 보십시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요, 요 하나에 다 설명이 돼요. 뭐 어떤 그러니까 구체적인 장면은 안 나와 있으니까 뭐 알 수는 없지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뭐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했다는 것이 결코 아니라 주의 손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뭐 이런 뭐 환상을 받는지 어떻는지는 뭐 설명이 안 돼 있으니까 알 수는 없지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으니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다. 뭐 말씀으로 말씀하셨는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는지 환상을 받는지 어떤 역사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도 베드로와 같이 변화되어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역사도 우리의 생각도 다 떨쳐버리고 과거에는 안 된다 부정적인 생각, 회의적인 생각도 다 떨쳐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때로 이제 위기가 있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베드로도 감옥에 갇히고 뭐 주위의 사람들이 협박을 하고 이렇게 해도 전혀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늘 뭐 만사형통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러한 역경과 위기도 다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거나 아니, 아니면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스데반의 박해로 흩어졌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조금 요, 요 상황이 이제 그 뒤에 나왔으니까 요런 이제 복음이 증거되었다. 이제 그래서 뭐 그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보았으니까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열려있다. 기뻐했던 사람들, 그리고 한 사람도 어떤 부류나 이게 맞는 것인가, 어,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듣고, 그러니까 뭐 이 보냈다라고 얘기했을 때 좋게 듣고 이렇게 해서 이제 후원하기 위한, 또 혹은 지지하기 위한, 하기 위한 이런 것도 있었을 것이고, 혹은 이것이 맞나 한번 조사해보는 이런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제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다는 생각에선 탈피해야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나바가 이제 안디옥에게 파송 받은 것이죠. 왜냐하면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한다니까. 뭐 그 전에 이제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이미 이들이 이제 변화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니까 마침 이제 이런 상황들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열려진 것이죠. 그러니까 한 군데 베드로에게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만 사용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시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통하여, 흩어진 유대인들을 통하여 헬라 지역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증거했던 장면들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뭐 어떤 한 사람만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뭐, 뭐, 이렇게 베드로처럼 유명하지 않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이 사람이 무명한 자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훌륭한 자입니다. 이름을 우리가 알 수 없는 자이지만 이렇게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 하늘에서는 귀한 별처럼 빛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인정, 세상의 자랑 뭐 이런 거 구할 필요 없는 것이에요. 뭐가 중요한 것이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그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방의 복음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 우리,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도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는 없고 누가 도와주셔야 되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가 복음 증거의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의 뜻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이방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복음 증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복음 증거의 삶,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줄 믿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